음, 음. 아, 아, 음, 아, 아, 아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, <clears throat> 음, 강의를 듣기가 좀 저한테는 조금 안 좋으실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음, 이게 그, 저, 어, 여러분들이 그 옛날에, 옛날에 이제 공부를 좀 뭐 해, 어, 해왔던 분들은 상당히 좀 깝깝한 뉴스죠, 이게. 이게 말입니다. 아, 앞에 내가 써둔 게 최근에 삼 년 동안 네 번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강의를 할 때, 음, 올해, 올해가 아니고 작년 가을까지만 하더라도 강의를 할 때, 이게 뭐 시행 일자도 이게 다 다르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진짜로 이제 강의하기가 깝깝한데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뭐 깝깝할 게 없죠. 올해부터는 모두 다, 모두 다 바뀐 법으로 강의가 됩니다. 그거하고, 어, 이거 이제 워낙 많이 물어오는 그 내용이니까 이게 옛날에 이제 내가 강의를 그 듣고 공부를 할 때 메모를 해두고 서브노트를 해두고 또 저 교재에다가 밑줄 긋고 포스트잇 끼워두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번에 그, 어, 나중에 법이 바뀐 그 자료를 끼워 넣으면 뭐, 어, 옛날 책으로 강의를, 어, 그 공부를 할 수 있겠냐.
이거를 <clears throat> 음, 이게 내가 참 말하기가 좀 뭐합니다. 이것을 옛날 거 말고 뭐 개정 그 개정된 그 저 새 책으로 공부를 하십시오. 이러면 꼭 뭐 저 영리의 목적으로 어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십시오. 그래서 어쨌건 개정 그 내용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판례 추가된 거하고 어쨌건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. 이게 아무리 적게 만들어도 적어도 추록이 한 백 페이지입니다. 그거하고 이제 어, 또 깝깝한 거 있죠. 어, 옛날에 내가 그 뭐 사시를 칠 때, 이시를 칠 때, 제시를 칠 때 그때 팔 판 뭐 구 판 이런 거 공부를 했다. 이러면 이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. 이거는 추록이 추록이 아시겠죠? 추록이 이게 거의 이백 페이지 육박합니다. 그럼 이런 거 끼우는 거는 이건 도저히 못할 겁니다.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. 영리의 목적 이런 거 아닙니다. 어. 그거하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거, 그거, 어, 그거 좀 빌립시다. 이게 최근의 법전입니까? 십일 년 거, 올해 거 법전 갖고 계신 분. 이것도 조금 전에 제가 밑에 내려가가지고 서점에 가서 보고 하는데 이게 법전마다 전부 다 다르던데, 이거는 막 볼 게 아니고 그냥 나눠, 음, 이거는 뭐, 저, 특별히 여러분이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게 법전은 회사법 요 그 내용이 회사법이 바뀐 게 이백 몇 개가 넘거든요. 한 이백, 한 이십 개 가까이가 회사법에서 바뀐 겁니다. 요거는, 어, 이번 주 금요일 날 강의할 때 그때 또 따로 찍어서 나눠드릴 겁니다.
그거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이야기를 할게. 요게 저 우리가 강의가 지금 기본적으로 예비 과정인데, 예비 과정하고 이거 하고 그래서 정책이 예비 순환하고 동차반을 한꺼번에 묶어서 상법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, 이거 뭐 물론 옛날에 저 시험 공부를 해봤던 분들 뭐 경우에는 이게 의미를 뭐 다 아시겠지만, 그래도 어 뭐, 뭐 이제 어 올해 들어서 어 부사법을 첫 번째로 공부를 한다 이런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 뭐 딴 그 딴 법은 제가 모르겠고요. 어 우리가 공부를 할 거는 일단 기본이 뭔가 하면 예비 과정 때는 어 우리 기본서로 합니다. 신강 가지고 합니다. 이게 페이지가 올해 게 벌써 구백구십이 면인가 그렇게 나올 겁니다. 그거하고 이제 예비 과정 여러분 이제 수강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시험 보시고 유월 달에 그 다음에 여름철에 어 아무래도 나는 뭐 올해 시험을 조금 미진하게 봤다, 내년도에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일순환을 또 듣게 될 건데, 이것도 똑같습니다. 뭐, 뭐 예비하고 특별히 다른 이런 내용은 없고 기본적으로 어, 신강을 가지고 합니다. 일순환도 신강을 가지고 어, 위주로 하고 여기에 사례를 이제 일부 좀 섞어서 이제 할 것입니다.